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 입장하여 주세요. 잠자리 날개 입장해 주세요. 두 손으로 들고 저기 옆으로
아, 현성이를 알 수가 없다. 여기 안 보여가지고.
손을 두 손으로 모아주세요. 두 손으로요. 콧물 흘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두 손으로 들어주세요. 초 한 손으로 들고 있는 친구는 두 손으로 들어주세요.
은지야, 내려오세요. 선생님 피아노 치기.
지금 산타 할아버지가 도착하셨대요. 그래서 여기 실내 안에 있는 불을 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럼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산타 할아버지 어서 오세요. 두 번만 해봅시다. 다 같이 시작! 어휴, 이 목소리로는 산타 할아버지가 안 들릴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더 큰 소리로 해봅시다. 시작! 그럼 조용히 들어보세요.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 때, 저희 유치원에 오실 때는요, 종소리를 내고 오시거든요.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아직 우리 목소리를 못 들으셨나 봐요. 다시 한 번만 불러볼까요? 한 번만 이제 불러봅시다. 시작! 어, 그래도 종소리가 안 들리죠. 어떻게 된 일이죠? 두 손으로 모아주세요. 초를 옆으로 자꾸 하면 친구한테 불이 붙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손으로 모아주세요.
어, 이상하네. 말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유치원에 이렇게 늦게 오시죠. 다시 한 번만 불러볼까요? 네. 다시 한 번 더 부를까요? 네. 그냥 부르지 말까요? 불러요. 불러요? 네. 그럼 이제는 산타 할아버지 빨리 오세요 합시다. 시작! 조용히 들어보세요. 어디 그럼 다시 한 번만 불러봅시다. 이제 근데 아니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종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이상하죠? 어디 다시 한 번만 불러보자. 시작! 산타 할아버지가 아무래도 우리 선물을 가지고 오는데 보니까 선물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오신가 봐요. 우리 유치원 친구들이 사십아홉 명이나 되죠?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준비해 오는데 굉장히 힘드신가 봐요. 네? 어디 여기 좀 비켜주세요. 저쪽으로 좀 비켜주세요. 여기 좀, 좀만 비켜주세요. 할아버지 이쪽으로, 아, 할아버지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리 와 보여줄게. 이거 조심하고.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 안 보이죠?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 안 보이죠? 수염이 너무 많이 길어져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어디 그럼 다 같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안녕. 잘 있었어?
그럼 산타 할아버지도 봤으니까요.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를 보면서 촛불을 보고요. 소원을 빌면 또 소원이 이루어질지도 몰라요. 그러면 마음속으로 소원을 한번 빌어봅시다. 다 빌었어요? 네. 그럼 다음 순서 우리 노래를 불러드리기로 했죠? 아, 그런데 산타 할아버지가 너무너무 늦게 오셔가지고 케이크에 있는 초가 다 타버렸어요. 그럼 먼저 할아버지 앞에 있는 케이크 먼저 불을 끄기로 합시다. 할아버지 좀 꺼주십시오. 좀 도와주세요. 할아버지가 수염이 많이 길어가지고 저기 못 끄거든요.
할아버지랑 같이. 자, 같이.
같이 좀 꺼주세요. 앞에 가서. 시작. 다음 순서로는 우리 친구들이 노래를 불러주기로 했죠. 불러드리겠죠? 그럼 다 같이 노래 한번 불러봅시다. 다음 눈이 내리면.
아, 네, 그럼 우리 들고 있는 초 아까 소원 빌었죠? 네. 그럼 다 같이 선생님이 셋을 셀 테니까요. 그럼 불을 꺼보기 합시다. 하나, 둘, 셋!